아, 아. 좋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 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모드 리뷰를 할 건데요. 네, 오늘은 바로 어떤 모드를 가져왔냐 하면은 좀 재밌는 걸 가져왔어요. 뭐 항상 거의 다 재밌긴 했지만 오늘은 바로 몬스터들 있죠? 그 몬스터들로 샌드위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그 샌드위치들 어떻게 만드냐 하면은 예를 들어 좀비다 하면 좀비 공기, 그 다음 스켈레톤은 활, 거미는 거미눈, 그 다음 이거 화약은 뭘까요? 바로 creeper. 이건 뭐 딱 봐도 슬라임 같이 생겼죠, 여러분? 슬라임? 이거는 이제 가디언. 가디언이라고 새로 추가된 수중 보스가 있을 거예요, 아마. 아마 개일걸요? 그, 그리고 이거 마그마 크림은 마그마 큐브. 이거 돌검은 Wither. 솔직히 Wither skeleton이 돌검을 드-, 들고 있었나요? 그것 때문인 것 같은데? 그 다음 석재별 벽돌은 좀벌레. End stone은 Endermite. 뭐지? 그렇다고 하네요? 금검은 좀비 pigman. 엔더 진주는 Enderman. 그 다음 블레이즈는 blaze. Ghast는 ghast. Dragon 알은 Ender Dragon. 네더의 별은 Wither. 눈은 눈사람. 철블럭은 아이언 골렘. 스테이크는 소. 양털은 양. 물고기. 에메랄드는 주민. 버섯은 머쉬룸? 버섯 효과? 당근. 이건 좀 평범하네. 건초 더미는 말. 먹물은 오징어. 흑요석은 박쥐. 밀 세 개는 빵 하나. 이렇게 돼 있네요. 아, 모기. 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것들을 한번 먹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정도만 먹어보자. 게임 모드 영. 일단 이 뭐라 해야 되지? 일단 이거부터 설정하고요. 자, 이 샌드위치마다 각자 특수 효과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좀비를 먹으면요, 여러분, 야간 투시가 생깁니다. 밤이 어두워져도 보여요. 근데 지금은 shader 때문에 야간 투시 효과를 못 느끼니까요. 일단 냅두고요. 입자를 최소화하죠. 좋아요. 그 다음 스켈레톤을 먹으면 저는 신속 사가 걸립니다. 이렇게 말이죠. 스켈레톤이 겁나 느리게 움직였는데 애로 샌드위치 만든 건 어쩜 이렇게 빨라지지? 왜일까요? 의문이죠. 그 다음 스파이더를 먹으면 뭐야? 독? 독이 걸리는데 뭐야, 이거 일 분 동안 한다고? 잠깐만.
잠깐만. 야, 독이 일 분 동안이면 좀 그렇지 않냐? 우유. 야, 독이 일 분이면은 죽겠는데? 여러분, 스파이더는 먹는 게 아닌 것 같아요. Creeper. Creeper 샌드위치. 이건 이제 힘 이가 걸리네요. 좋아요. 그 다음 슬라임. 슬라임은 점프 강화. 평. 이렇게 말이죠. 오, 너무 높아. 와우. 이렇게 말이죠. 아, 뭐야. 낙하 데미지 받은 기분인데? 뭐야. 일정 높이 이상까지 떨어지면 낙하 데미지를 받네요. 좋아요. 저 어디까지 했죠? 슬라임까지 했죠? 슬라임까지 했고 체력이 없다. 체회복. 평평평평평평. 됐어요. 이 정도면 체력 찾겠죠? 가디언, 마그마, 위더, 좀벌레, Endermite? 이건 뭘까요? 가디언의 능력은 등두등 수중호흡. 아, 목이 죄송합니다. 여러분 귀에다가 자꾸 이상한 삑사리를 들려드리네요. 요즘 따라 목이 하도 많이 써가지고. 자, 가디언은 수중호흡, 마그마 큐브는 화염저항. 역시 이름대로 노네요. 위더 스켈레톤은 과연? 뭐야? 위더가 위더 삼이 일 분 동안. 뭐야, 그럼 뭐야, 죽을 뻔했어. 뭐야, 죽나? 위더 걸리면? 한번 해보자. 죽진 않나? 뭐야? 아! 아! 뭐야? 여러분? 여러분은 살다가 최초로 샌드위치 먹다가 위더 걸려서 죽는 사람을 보고 계십니다? 아니, 어떻게 샌드위치 먹다가 죽지? 왜? 이젠 살다 살다 샌드위치 먹다 죽네요? 세상에 나 말고 이런 사람이 또 있을려나? 참나. 참나, 샌드위치 먹다 위더 걸린 거 처음이네. 좀벌레. Endermite.
좋아요. 허기를 주고요. 좀벌레 샌드위치는 과연 피로사. 아, 나 진짜. 아, 나 좀벌레 진짜. 생긴 것도 마음에 안 들고 끝까지 마음에 안 들어. 엔더마이트. 힘이 걸리는데 실명이 걸려요. 아, 나. 야, 우유가 좋아. 촉촉촉촉촉. 그 다음 좀비 피그맨. 어? 배고픔이 꽉 차있어도 먹어지네? 힘 삼! 와, 좀비 피그맨 좋다. 힘 삼이 되네요. 엔더맨. 오, 흡수 삼. 체력이 여섯 칸이 늘어났죠? 블레이즈. 화염저항. 어? 그러면 이거 게임 모드에도 효과가 뜨려나? 어디까지 했죠? 블레이즈까지 했죠? 안 뜨네. 이거 못 먹네, 못 먹어. 이거 뭐죠? 가스트. 가스트는 구속 사가 되는 대신에 힘 사가 돼요. 그냥 여기서 가만히 있다가 멀뚱히 있다가 사람들 오면 툭툭툭 치고. 와, 활 쏘면 끝이네. 누가 여기다 용암이라도 뿌리면 저 진짜 시한부 인생이에요. 도망도 못 가요. 이러고. 도망도 못 가. 어? 갈 수는 있겠는데? 이렇게 점프만 하면 용암이 나보다 빠르려나? 엔더 드래곤. 점프 강화되는 대신에 멀미가 걸려요. 뭐야, 엔더 드래곤 나한테 똥을 줬어. 필요도 없네. 위더. 자, 위더는 즉시회복 사가 되는 대신에 멀미. 이 어지러움을 동반한 채로 싸운다면 당신은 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회복 사가 굉장하거든요. 스노우 골렘. 눈사람은 구속 투명화. 오, 필요 없어. 왜냐? 갑옷을 입으면 투명해도 거, 보이거든요. 아이언 골렘. 철 골렘은 왠지 힘줄 것 같다. 역시 힘 사. 소는 재생. 양은 양 뭐 줬니? 투명화 줬나? 투명하네. 재생도인가? 재생은 아니네. 투명만 주네. 투명만. 양까지 했죠, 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좋아요. 돼지. 돼지는 멀미만 주네. 아, 치킨을 허기를 준다고? 치킨이? 치킨이? 아, 말도 안 돼. 치킨이 어떻게 우리를 배신할 수 있죠?
치킨이 어떻게 나한테 이래? 울프. 늑대는? 신속사. 캬, 이거거든. 에, 오셀롯. 아, 뭐야. <coughs> 오셀롯은 나약함 이를 줘요. 와우. 샌드위치를 먹었더니 나약함을 주네. 주민. 주민은 뭘 줄까? 재생삼. 오! 주민 좋은데? 징징이? 코봉이? 징징이? 좋아요. 머시룸. 뭘 준 거지? 잠깐만, 형 이거 실험 중이거든? 실험 중, 실험 중, 임마. 실험 중, 실험 중. 안 맞네. 사라져라. 역시. 머시룸은 뭘 준 거지? 재생 삼? 아무것도 안 주는데? 효과가? 네, 쓰레기네요. 아무것도 안 줘요. 그 다음 토끼. 신속 이, 점프 강화 이. 오, 생긴 대로 논다. 생긴 대로 효과를 주네요. 말! 그럼 말은 신속인가? 역시 신속이네요. 신속 사보다 높아가지고 신속의 숫자가 안 보이는데 이거는 신속 사보다 더 빨라요. 오, 역시 말이야. 오징어. 수중호흡 줄 것 같은데? 친수성이랑? 아, 수중호흡만 주네. 좋아요. 오징어까지 했죠? 라스. 박쥐. 어? 박쥐 먹으면 날아다니나? 성급함? 성급함을 주는데? 아, 날지 못하네. 어? 그러면은 엔더 드래곤이랑 위더는? 위더 무슨 색이지? 야, 위더 나와봐. 위더를 먹습니다. 그러면은 능력이 생기면서 엔더 드래곤도 먹습니다. 그럼 능력이 생기면서 어? 엔더 드래곤 날 수 있어요. 대신에 낙하 데미지 있네요. 날 수는 있는데 낙하 데미지를 받아요. 착지 조심히 하세요. 네, 그러면 여러분 여기까지 저희들 때리기만 하고 쓸모있는 거 주지도 않은 몬스터들 어떻게 부려먹을까 탐구한 모드인데요. 네, 지금까지 눈꽃의 몬스터 샌드위치 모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끝.